필수예제 십 번에 생명표는 어떤 출생 집단이 나이가 많아지면서 연령에 따라 생존하는 사람 수를 나타낸 표이다. 아래 표가 이천십오 년 한국인의 생명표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단 반올림하여 소수점 아래 넷째 자리까지 구한다 라는 말이 돼 있고, 생명표라는 게 있는데 지금 남자 그리고 여자가 있고, 그리고 연령대가 영 살, 그리고 열 살, 그리고 이십 살, 그리고 삼십 살, 그리고 사십 살, 그리고 오십 살, 그리고 육십 살 이렇게 있어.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는 일, 십, 백, 천, 만, 일, 어, 공 다섯 개가 어, 일, 십, 백, 천, 만, 십만, 십만 명 있고, 여기도 똑같이 십만 명이야 이렇게. 근데 이제 열 살에 보면 구, 구, 오, 팔, 오, 즉 구만 구천오백팔십오 명이고, 여기 여자는 이제 구, 구, 육, 오, 구 명의 사람이 있대. 이렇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십만 명이 태어났는데 십 년이 지난 후에 살아있는 애가 요거밖에 없다는 거죠. 죽었지 몇 명 지금. 그치? 이게, 이게 생명표라고 지금. 알겠지? 어. 뭐 죽었다 해서 뭐 표정을 뭐 이러지 말고. 알겠지? 그래 안타깝긴 한데. 어, 하여튼 그런 거고. 그래서 여기 막 이제 죽 있어. 당연히 숫자는 점점 줄어들고 있겠지. 계속 죽어나갈 거 아이가. 막 병이 들든지 교통사고 나든지 뭐 안 좋은 일이 생기든지 뭐 하든지 하든지 죽어나갈 거 아이가. 어. 그 여기서는 이제 구, 영, 구, 일, 영까지 이렇게 된다는 거. 거의 이제 막 거의 이게 십만 명이 된다. 그치? 만 명이 죽었지 거의 이제. 안타까운 상황이야. 라는 거야. 나는 현재 여기 좀 살고 있다 지금. 니, 니 어디고 니 여기 있지 지금. 알겠지? 어, 무사히 생존하길 바란다. 알겠나? 이천십오 년 실제 통계 자료래. 통계청 자료. 우리 자, 자료가 출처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런 건데 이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일 번 문제에서 물어보기를 어떻게 돼 있냐면, 어, 열 살짜리, 열 살짜리 남자가, 남자가 앞으로 사십 년 동안, 동안 생존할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십 년 동안 생존할 확률을 구하라는 말은, 봐. 자, 열 살이지? 어, 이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아이가. 이게 사십 년 후에 있는, 살아, 살아있는 사람 수겠지? 이해됐나? 음, 생존할 확률. 이때 살은 사람, 이때 살은 사람 있을 거 아이가. 음, 요거 분의 요거 하면 된다 아이가. 그게 생존할 확률 아이가.
알겠나? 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가 너무 단위가 크니까 줄여볼까? 여덟 명인데 여기 살아있는 애가 일곱 명 있어. 음. 그러면 생존할 확률 팔분의 칠이었네. 살아남을 확률 팔분의 칠. 이 얘기라고. 됐나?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상황이. 됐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어, 근데 계산할 때 네가 귀찮지만 계산을 해야 된대. 그 근사값으로 풀이해도 지금 어떻게 되냐면 구, 구 요래 돼가지고 구, 오, 팔, 팔, 삼이고 얘를 계산을 하면 영 점 구육이팔이라고 약이라고 얘기해. 이게 약이란 뜻이지. 약 대략 근사값으로 라고 돼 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소수점 아래 반올림에서 넷째 자리까지 구하라다. 나누수는 직접 해란다. 하지마, 니는 시간 낭비야. 됐지? 음. 뭐 계산기로 해보면 뭐 이래 나오겠지. 그 얘기야. 됐나? 자, 그 다음 바로 이번 문제. 어, 마흔 살 여자가 여자가 앞으로 십 년 안에 앞으로 십 년 안에 사망할 확률을 물어봤다. 어우씨, 위험하지. 사, 사람을 막 죽인다 막 지금 보니까. 그러면 마흔 살 여자들은 지금 여기 있을까 아이가? 그리고 쉰 살에 여기 있을까 아이가? 살아남은 사람 좀 줄어들었겠지. 그러면 여기, 여기서 이거 빼면 죽은 사람 수 나오지 않나? 별표에서 네모를 빼면 어, 사망한 사람 수가 나, 사망수가 나오겠지. 음, 사망할 확률을 물어봤잖아, 십 년 안에. 그러면 별표 분의 사망수 하면 이게 사망할 확률 아니다. 어. 이거 분의 여기서 여기까지 갔는데 죽은 사람 수. 맞지? 이거 분의 죽은 사람 수. 이까지 세로를 줬을 때 죽은 사람 수. 그게 사망, 사망할 확률이지. 이해됐나? 어. 그래서 그 계산 해달라는 거야 그냥. 됐지? 아, 수가 막 더럽게 있는데 넌 네가 계산할 필요 없고 이건 풀지 말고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지? 자, 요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야. 알겠나? 어. 자, 요런 건데, 자, 이게 이제 통계적 확률이라는 게 이제 어, 사람들이 좀 많잖아. 그래서 이게 이제 실제로 사망할 확률이 이거냐, ideal하게 수학적으로 그건 아니지. 얘는 통계를 가지고 한 거다, 얘가. 근데 그냥 이 정도면 사람이 제법 많잖아. 그래서 거의 이제 수학적 확률의 이론적 이론에 가, ideal한 이론에 가까운 수학적 확률에 거의 가깝다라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거야, 이 얘기가. 이해됐나? 어, 그런 얘기고. 자, 요 가닥은 네가 풀 건 없거든, 숙제를. 삼 다시 십팔 번 문제 볼게. 자, 통계적 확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또 여기 유제에는 또 어떤 얘기가 있냐면 요런 얘기가 있다.
어, 다음 표는, 표는 프로야구 강타자군의 통산 성적이다. 이 강타자군의 타석에서의 안타 칠 확률을 물어보세요 라고 했는데, 자, 타석수가 있고 안타수가 있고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그리고 하나는 칠백이 아니고 천 요래 돼 있네. 그래서 삼십이, 칠십일, 구십팔, 백삼십육, 백칠십팔, 이백십칠, 삼칠삼 요래 있는데, 일단 여, 우리 여학생들은 이제 야구 잘 모른다. 이게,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죠 이거. 음. 타석수는 뭐냐면 뭔가 시행을 하는 횟수다. 뭔가 시행 횟수, 시행 횟수 라는 거고, 이 안타수라는 게 뭐냐면 그냥 뭐 성공하는 거 횟수다. 어, 성공한 횟수, 성공 횟수. 어, 그러니까 백 번 중에서 삼십이 번 성공했다 뭐 이런 얘기라고. 알겠지? 요런 얘기인데 문제에서 안타 칠 확률을 물어봤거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공할 확률을 물어봤다. 성공할 확률. 쌤, 성공할 확률요. 이때는 백분의 삼십이가 성공할 확률이겠네요. 어. 쌤, 이런 경우에는 성공할 확률이 이백분의 칠십일이겠네요. 어, 그렇겠지. 근데 문제에서는 그냥 이래놓고 성공할 확률 물어봤어. 음. 그러면 답을 뭘로 적어야 되냐면 천분의 삼십삼을 적어달라는 내용이야. 쌤, 요거면 요거도 성공할 확률이잖아요. 근데 제일 정밀한 거 골라달라고, 그 얘기야. 그냥 이거는. 통계적 확률은 이제 시행횟수가 제일 많잖아 이게. 어, 그럼 이게 제일 정밀하겠지. 거의 수학적 확률에 가깝겠지. 이 확률, 여기서 구한 성공할 확률이 이런 데서 구한 성공할 확률, 확률보다 더 수학적 확률에 가까울 거라는 거야. 그래서 그냥 문제에서 성공할 확률 구하세요 물어봤으면, 막연히 물어봤으면 얘는 지금 통계적 확률의 상황이니까 제일 정밀한 걸 골라주면 된다는 거야. 얘 답이 천분의 삼십삼이 답이야. 그냥 끝이야 그게. 됐나? 어, 요렇게 풀어달라는 내용입니다. 알겠지? 나머지는 그냥 이거 풀면 되는 겁니다. 어, 뭐 진도는 더 이상 나가지는 않을 거고 오늘 필수 애들만 좀 풀어볼까 한번. 어, 좀 풉시다.